일 초, 이 초, 삼 초 어떤가요? 재개발, 재건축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죠? 제 유튜브에 들어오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빌라 투자에 관심이 많을 텐데요. 다들 이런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최소 이십, 삼십 년 노후화된 빌라들이 재개발, 재건축이 된다던데 노후도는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 거지? 직접 부동산 중개소에 들러 하나하나 조사해야 하나? 불인이 입장에서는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아직 직접 현장 가서 주변 둘러보고 노후도를 파악하시나요? 요즘 부동산 플랫폼을 제대로 들여다보면 온갖 기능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호갱노노, 네이버부동산, 아실 등 부동산 정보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사이트는 노후도를 단 삼 초면 확인할 수 있어요. 바로 부동산 플래닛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저 또한 요즘 많이 활용하고 있는 플랫폼인데요. 내가 사고자 하는 빌라의 연식은 물론 주변 부동산들의 모든 나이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부동산 플래닛을 검색하면 되겠습니다. 부동산 플래닛에 들어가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실거래가 조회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쫙 뜹니다. 호갱노노나 네이버부동산 등과 비슷하게 지도 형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요. 저는 서울역 인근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지도는 서울역 인근에 위치한 주택가 모습인데요. 여기서 딱 하나만 클릭하시면 노후도를 삼 초 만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탐색 버튼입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어떤가요? 화면이 빨갛게 많이 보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빨간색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짙은 빨간색일수록 건물의 나이가 많다는 뜻인데요. 현재 지도를 보시면 노후도가 최소 이십 년 이상 된 건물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부분을 보시면 후암 일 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이라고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노후도 충족 요건이 되어서 재건축 정비사업 예정지로 포함되어 있네요. 자, 또 한번 볼게요. 이 지역은 보시기에도 하늘색, 파란색 건물들이 눈에 많이 띄시죠. 노후도 측면에서 신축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 재개발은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리고 한번 지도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색 건물에 파란색 점선이 칠해져 있는데요. 이는 신축 건물을 짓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건축 연한을 보시면 건축 연도별로 건물들을 구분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은 지 십구 년 된 건물까지만 보고 싶다. 그러면 건축 연한을 이렇게 십구 년도까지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 파란 건물들이 많다는 것은 신축 건물들이 많다는 걸 의미를 하겠죠. 이러면 재개발은 상당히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부동산의 노후도는 부동산 플래닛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쉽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